U대회는 올림픽이나 월드컵과는 달리 비교적 적은 비용으로 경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.
입장권을 어떻게 하면 쉽게 구할 수 있는지 박수인 기자가 알려드립니다.
입장권을 사는 방법은 다양합니다. U대회 홈페이지나 콜센터를 통해 예매할 수 있고 시청과 다섯 개 구청에 마련된 무인 발매기에서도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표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모든 경기장에서 현장 구매도 가능합니다. 입장권 가격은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로 비교적 저렴합니다.
인천 아시안게임에 대비해서 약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축구와 수구 예선은 무료로 관람할 수 있고 골프와 사격, 오픈워터는 전 경기가 무료입니다. 젊은이들의 축제인 만큼 모든 학생들에게는 사십 퍼센트 할인 혜택도 주어집니다. 그러나 탁구와 배드민턴, 양궁, 태권도 등 인기 종목이나 스타 선수가 출전하는 경기는 이미 표가 매진되기 시작했습니다. 원하는 경기를 보려면 지금이라도 입장권 구매를 서두르는 편이 좋습니다. 엠비씨 뉴스 박수인입니다.